사십칠 번입니다. 등변사다리꼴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음을 설명하는 과정이다. 자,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구하면, 자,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인 등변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자, 에이비 길이와 씨디 길이가 같죠. 여기는 디씨가 들어가면 되겠네요. 그리고 각 에이비씨랑 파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. 각 에이비씨 이 각이랑 각 디씨비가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변이 공통입니다. 비씨 변이 공통. 따라서 이 빨간색 삼각형과 이 파란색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. 자, 합동 조건은 변 길이 같고 각이 같고 이 변이 공통이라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. 따라서 대각선 길이가 같아지게 됩니다. 자, 답이 됐겠죠.